버프랑 충 리필 좀 해주세요. 저 바로 땡겨주세요. 네. <clears throat> 머리 돌려주시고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 분노가 부족합니다.
보기님 그거 네, 도발 대기 해주세요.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도발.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
아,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저 뒤에 거 잡아주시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분노가 부족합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분노가 부족합니다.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분노가 부족합니다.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분노가 부족합니다.
잠깐만요. 법탱 되는 분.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나 법탱 안 물어봤네. 되는 분 있어요? 따로 없으면은 피통 제일 높은 분이 합시다. 낄뽕이님 미안해요. 내가 법탱 그 안 물어보고 했네 그냥. 경험이 없어요? 그러면은 법탱 경험 있는 분 저희 마을 가르만 패고 도망갈게요. 블러드 왔죠 다. 자, 해골 X 붙여서 함체 네, 기다렸다 갈 거고, 해골 X 붙여서 무딜하고 힐 차단하면서 마을가루 잡고 나가는 거예요. 비싼 도핑 하지 마세요. 돈 아까우니까. 크로쉬는 법탱 경험 있으신 분 네 분, 낄뽕이님 빼고 세 분 중에 해보신 분. 어차피 원콤은 안 날 거예요. 아니 이 사람들 거덱에서 동건리 끼고 있는데 법탱을 안 해봤대. <laughs> 풀포 같다는데. 마해용님, 네, 고생 좀 해주세요. <laughs> 그 뭐야, 진숙님 법탱 힐 좀 봐주세요. 네, 법탱 힐 보시고, 드네브님, 블러드 오브 윈드님, 멘탱 힐, 타항님, 타항님이 해골 잡을 거고, 파쿠대장님이 X 잡을 거예요. X탱 힐은 저 뭐야, 잠깐만. 사신기. 최뚱보님, 최뚱보님이 봐주세요. 조드님 저희 키글러 탱 하시면 되고, 네모탱 보기님, 보기님 힐은 오리콘 해성님. 네, 구축 주세요. 야탱 없어요 여기. 아, 구축 말고 지축. 네, 저분 키글러 탱이라 지축으로 바꿔주세요. 구축 주신 분. 네, 해골 눈속 엑스번도우님, 엑스눈속 버거와 코크님, 네모 눈속 차마담님. 법탱 풀링으로 갈 거고, 해골 X 지금 이쪽 있죠? 여기 여기에 붙여서 네, 블러드 촉을 바로 쓰고 해골 잡고 도망갈 거예요. 근데 X도 잡아야 돼요, 무딜로. 조드님 미리 저 위치 가 계세요. 네, 파쿠님이 X고 타항님이 해골이에요. 타항님. 조드님 위치 가셨죠. 양꾼님들 눈 서놓고 대기하고 안 된 거 없죠? 불 십 초 넣을게요. 복슬님은 그냥 뭐 피 빠진 사람 연치 꽂거나 그렇게 해주세요. 키글러, 아, 키글러 탱 힐 봐주시면 돼요.
오, five, 사, four, 삼, three, 이, two, 일, one.
복슬님 저쪽에서. 자, 해골 X 붙여서 빡딜 할게요. 자, 파킹 되면 블러드 올릴 거예요. 대기. 됐어요. 블러드 올려요. 올불. 마을가루만 펴, 마을가루만. 차단 좀 해주세요. 아이씨. 빼요, 밀리 빼요. 차단 좀 해줘요, 원거리. 아, 보호막이 안 까였구나, 저거. 마을가루만 패세요. 자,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
나가세요. 다 나가, 다 나가요. 다 나가요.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 다 했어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법행 누가 인계 받았지? 잘 됐네요. 그래도 한 분밖에 안 죽고.
아, 마나보호막이랑 화염계수 켜도 그 당해요? 원컵 나요? 그 피면? 아, 마나보호막을 못 쓰셨구나. 아마 좀 위험하긴 할 거예요. 아, 아직 개 남아있을 거거든요? 잠깐만. 마해홍님 애들 초기화 됐죠? 개는 어디 있어요? 개 죽었다. 다 입단하세요. 입단하시고 저 법태님 부활 좀 해주시고, 진숙님도 부활 받으세요. 부활되는 거리 있으면. 아, 이, 뭐, 나오다 죽으셨구나. 네, 부활 좀 해주세요. 이거 앞에 쫄밀 때 조심해야 돼요. 너무 뒤로 가면 이거 뒤에 네 마리 다 애드 나거든요. 확인 좀 해주시고. 세 마리를 한 번에 잡는 게 제일 베스트인데 이거. 이, 삼 불 클기 돌아온 거 앞에서 잡으세요. 아, 앞에서 쓰세요. 삼투자 잡을 때. 더 와서 버프 돌릴게요. 진숙님이랑 마해용님 오셔서 버프 받으세요. 도발 잘 당겨주셔야 되고, 본진 들어온 거 딜하지 마요. 어글 잡지 말고 그냥 놔주세요. 탱커 데려가게. 들어갈게요. 뒤로 빼지 마세요, 탱커분들. 들어가야, 들어가야 돼. 뒤에 애드나요.
분노가 부족합니다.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
딜하세요, 이거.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잠깐만. 이거 다 잡아줘요. 멘팅님 이거 두 마리 다 잡아줘요. X 먼저 쳐요, X 먼저. 빡세다. 도발, 해골 도발, 해골 도발, 해골 딜하지 마요. 저도 딜하지 마, 무징도. 어, 다 빼줘, 쭉 빼줘요. 해골부터 잡을게요. 쭉 빼서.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하나 더 오네요. 저 생 비는 분 잡아줘요. 네, 보기님이. 보기님 잡아줘요, 저거. 무징.
안 됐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 비가 해줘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본진 나온 거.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갈 뻔했다. 갈색 복숭아님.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쭉 빼주세요. 본진에 있는 거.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해골부터 잡고 네모 잡고 무칭 잡을게요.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네모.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힘드네요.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빙 잡고 한번 부활할게요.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네, 부활, 도발 땡겨주시고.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네, 부활 좀 해주세요. 죽으신 분. 네, 무시해주세요. 잘못 눌렀어요. 작은 버프 됐으면은 갈게요. 탐 안 된 분들 탐하고 와요. 우리 일단 저 잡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분노가 부족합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해골부터 잡을게요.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해골부터 점사해요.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도발 땡겨주시고
분노가 부족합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X 잡아요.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X 네모 붙여서 그냥 무딜하세요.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고기님은 그냥 지심 유지만 해주시고요. 타항님 일억을, 파쿠대장님 이억을, 멘탱님, 멘탱힐 블러드 오브 윈드님이랑 드네브님, 파쿠대장님 힐, 진숙님이랑 최뚱보님이 봐주세요. 나머지 힐 지정 안 된 분들 공대원 heal up 하세요.
엑스번도우님, 타항님 눈속, 버거와코코님도 타항님 눈속, 차마담님은 파쿠대장님 눈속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 파 아홉 시, 삼 파 여섯 시, 사 파 세 시, 오 파 열두 시 가세요. 밀리 잘 상기하시고 어, 지정 안 된 거 없죠? 블러드는 없어요. 빨리 잡읍시다. 눈속 넣어주시고 들어가요. 바로 들어가요 그냥. 밀리 처음에 어글 조심하고. 아, 땅수 먹기 힘, 힘들구나 이거. 흰경도님이 최대한 이억을 먹어봐요. 지금 맞을 사람 저밖에 없네.
Four, three, two, one.
이렇게 많이 죽었어. 연희준이님 갈색 복숭아 전부, 드렁이님, 알브이브이님 전부. 전부 넣자마자 자극 넣어주세요. 오리코님, 마해용님 전부. 자극 바로 넣어주세요. 뭐야, 어, 일어났네. 산산조각 와요 이제. 상계할 준비하세요.
방 올리기 와요. 별 상기해요.
Four, three, two, one.
<clears throat> 마무리할게요. 블러드 돌아왔네요. 다 올려요, 블러드. 고생하셨어요. 아, 용변 안 떴네.